여러분 안녕하세요, 트리디입니다. 만나서 반갑습니다. 오늘은 독특한 디자인의 플레이팅 도마를 한 점 소개드릴까 하는데요. 트리디 작가의 수제도마 느티고사목 디자인 플레이팅 도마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도마는 이 녀석인데요. 무슨 손도끼 같기도 하죠. 오늘 소개해드릴 도마는 느티고사목의 아름다운 비주얼과 함께 작가의 독특한 디자인도 함께 느껴보실 수 있는 도마입니다. 사이즈 같은 경우는 소형에서 중형 정도, 부담스럽지 않은 사이즈인데요. 저 같은 경우는 빵을 한번 올려봤는데요. 빵 외에도 치즈, 디저트, 과일, 다양한 플레이팅 연출로 좋은 도마입니다. 때로는 독특함이 특별함을 만들어줄 때가 있는데요. 여러분들도 트리디 도마와 함께 일상의 식탁을 특별한 공간으로 만들어 보시는 건 어떨까요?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아무래도 이번 주부터 장마가 시작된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 항상 건강 유의하시고 어느 공간에 계시든 늘 행복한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트리디 영상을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.